일 년이 채 남지 않은 제이십이 대 총선 분위기를 먼저 살펴보는 시간, 일 년 뒤 총선입니다. 이번 총선 전반의 분위기는 정당의 분당과 다당제 출현 가능성, 또 공천과 경선 경쟁, 그리고 지역구 획정의 영향을 받아 다양한 시나리오가 예상된다고 전해드렸는데요. 전주 갑과 을 지역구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전주병 지역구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박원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먼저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 정동영 전 의원과 리턴매치를 통해 국회에 복귀한 김성주 의원이 삼선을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. 지역에서 도의원을 거쳐 국회의원까지 모두 재선에 성공했던 만큼 시 도의원들을 전위로 탄탄한 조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지역구의 이십, 삼십 대 정치 신인을 끌어안으면서 젊은 층으로부터의 지지세를 확보한 것으로 보입니다. 최근 에코시티 기무부대 이전 문제 해결을 부각시키며 유권자들에게 자신을 어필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부터 정동영 전 의원의 행보가 눈에 띕니다. 대선 후보까지 했던 인물로 정치 내공과 인지도는 그 누구보다도 강합니다. 복당 뒤 이재명 당대표의 정치 길라잡이 역할과 방송 등을 통해 현 정부의 대북 외교 정책을 비판하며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와 대학 선배이면서 정치적 후원자였지만 김성주 의원과는 벌써 오래전 경쟁 관계가 됐습니다. 출마를 결정할 경우 김 의원과는 세 번째 승부가 성사됩니다. 황현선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의 총선 출마는 기정사실화된 분위기입니다. 조국 전 장관과 끈끈한 인연을 내세우며 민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는 조 전 장관을 초청해 북 콘서트도 열었습니다. 황 전 행정관 주변엔 송하진 전 도지사 측근들이 합류했다는 소문도 있습니다. 김성주와 정동영, 또 황현선, 당내 경선을 일단 통과해야 하는데 치열한 격전이 예상됩니다. 국민의힘에는 젊은 정선화 당협위원장이 총선을 대비하고 있습니다. 또 지난 전주을 재선거에서 국회의원을 배출한 진보당도 그 후보를 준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전주시 병은 인후 삼 동을 제외한 덕진구 선거구입니다. 전주 북부권으로 에코와 혁신, 만성지구가 속해 있고 백제와 동부대로 주변 생활권에 속합니다. 지난 이십일 대 총선 당시 유권자는 이십삼만 이천이백십 명, 투표율은 육십팔 점 이이 퍼센트를 보였습니다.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.